좋아! 나왔어! 오늘 나왔어!
너무 좋아요.
왜요?
어, 그냥 좋아요.
우리 한이만 할렐루야! 한이야 할렐루야!
빈수레가 저게 뭐예요? 와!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한 번 더, 한 번 더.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원숭이 하나 둘 셋.
오! 오! 못 탔어?
손가락 말하게 할게요.
마지막 괜찮겠어?
남 놓고
기억자보다.
대천에서
오!
소문난 잔치에
일, 이,
참참참 참참참
오! 다시, 다시, 다시.
찍혔어 찍혔어. 참참참 이게 참참참.
오!
우리는 총 네 가지 게임을 진행을 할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난 조장
아니야, 선생님이야.
둘, 셋.
갖다 대기 대는 쳐봐요, 대는 쳐봐. 어서 안 잡으면 마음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우리 서로 사랑해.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주셨으니 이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주의 복음 선포됐네.
감사합니다.
십구만.
야, 잘한다! 잘한다!
You still love me. You still love me.
안녕.
기도 제목, 회개 제목, 또는 쓴뿌리를 가지고 적고 앞에서 못 박는 시간을 같이 가졌는데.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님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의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살아있다고 느낄 수 박수.
안 끝났어요?
아니 너네 하고 싶은 거 해. 자연스럽게 해. 다가오지 말아줘. 나 무서우니까. 그 선생님한테 드리는 거.